베셀의 육 점 삼오 밀리미터 복스 육각 어댑터 사백이 알 에스 에이 십사입니다. 총 길이 십팔 밀리미터이며 육각 사이즈 육 점 삼오 밀리미터, 복스 사이즈 육 점 삼오 밀리미터입니다. 코너 드라이버에 맞게 설계되어 높이가 딱 맞게 장착됩니다. 코너 드라이버에 끼우면 사분의 일 복스 핸들로 사용 가능합니다. 부피가 작아 휴대하기 편리합니다. 육각부가 작아 손으로 제거가 힘들어 드라이버 등으로 제거하면 편리합니다. 사 밀리미터 드라이버 육백십 번으로 재도전하였습니다. 복스알 쪽으로 드라이버를 넣어 어댑터를 밀어주면 편하게 제거됩니다. 베셀 복스알과 조합하면 약 삼십육 밀리미터의 높이가 됩니다. 퀵 체인지 타입의 척과 내부 고정장치 드라이버 핸들은 어댑터가 짧아 사용 불가합니다. 상단에 고정장치가 있는 핸들은 사용 가능합니다. 키 keyless 척은 체결이 가능하나 전동공구 사용 시 토크로 인한 파손 위험으로 사용이 불가능합니다.